포푸니크 오늘의 운세 포켓몬. 귀여운 외모와 강력한 전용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내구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전용기가 불발나면 그 목숨을 위협받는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푸니크입니다. 최근에 꽤 많이 보이더군요. 그래스시드와 조합하는 경우가 제일 많아 보이지만 저번에 고릴타 쓰기도 했고 무엇보다 둘이 세트로 나가야 한다는 게 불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고개를 살리면서 단독으로 활약할 수 있는 자몽 칼춤 포푸니크가 되겠습니다. 선봉은 날 침어네요. 저게 안경이라면 포푸니크가 위험하니 일단 접읍시다. 데미지 보니 안경은 아니네요. 그러지 마라. 기대 전기자석파 날치머였네요. 네, 알겠습니다. 옷으로 얌전히 접겠습니다. 뭐고 여기서 테라한다고? 아, 이래서 테라했군요. 포푸니크 스윕각이 보이기도 하고 잠꼬대 결과에 따라 아무것도 못하고 죽기에 줍시다. 복귀야토. 일단 저 망나부터 치워볼까요? 맞서 싸워 도망치지 마. 마지막은 포푸니크 카운터인 타부자구네요. 쇼크 채용은 현재 거의 없기에 안경 볼러 정도가 위협적이네요. 안경은 맞지만 섀도볼이기에 반만 위협적이네요. 이건 주력기를 무시하는 타부이지만 테라엔 얄짤없거든요.
고스트 테라로 망나뇽의 신속을 아이고야. 내고 조정의 힘이네요 이건. 포푸니크 sweep 성공. 선봉 어서가 나 말고도 있구나. 테라받은 객기보다 지진의 위력이 더 높기에 여기선 지진합시다. 간만에 만나는 눈사태 어서네요. 이런 식으로도 다투곰을 막을 수 있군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교체하도록 합시다. 모크나이퍼가 다투를 크게 압박하니까 최대한 깎아야 합니다. 좀 나쁘지 않네요. 잠꼬대는 없네요.
기상함과 동시에 잠자기를 처박을 예정이니까 믿고 다트로 뺍시다. 모크나이퍼를 의식해 바로 교체. 오, 마지막은 구만다를 냈네요. 이게 페이탈클로의 무서운 점이에요. 정쳐본 결과 당신은 운이 없네요. 방어 아니면 잠자기니까 아까처럼 다트로 교체해요. 똑똑한 친구네요. 맞교체 걸리면 꽤 귀찮겠는데요. 그래도 다투 죽는 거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곡예 발동. 너 이놈 아까 눈사태 썼지?
How do I make this? Oh, please, please, God, someone, please. Let me do this, let me do this, let me do this. Yes! Yes! Yes!
이걸 바라긴 했는데 진짜 터지니 당황스럽네.
Yes! Yes! Yes!
그 미안하다. 너도 포푸니크 써라. Do not try this at home. 당신은 점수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다 죽어가는 공을 바쳐 상대의 노여움을 풀어볼게요. 테라로 공수 맞더라도 포푸니크가 위에서 때리니까 그냥 때립시다. 이거 교체 냄새 좀 나는데 예측샷 해볼게요. 쓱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번엔 진짜 교체다. 그래요, 이게 맞거든요. 내고 대체 무엇? 겁나 약한 거 보니 HB 위주의 분배 같네요. 그나저나 저 모크나이퍼도 되게 재밌어 보이네요. 일주일 전쯤이면 되게 괜찮게 썼을 듯.